포항시는 십팔 일 포항시산림조합 숲마을 대강당에서 정원에 관심 있는 시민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정원아카데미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정원아카데미 개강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오늘 행사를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강덕 포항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손병우 포항시 산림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현숙 장미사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미자 장미사랑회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진욱 대구가톨릭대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원 아카데미는 포항그린웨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시민들의 정원 문화에 대한 높은 관심을 충족시키고 정원산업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으며 수강생 모집이 조기 마감되는 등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팔월 십팔 일부터 시월 이십칠 일까지 매주 수요일 두 시간씩 정원 분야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대학 교수와 전문가들을 초청해 이론에서 실습, 홈 가드닝 트렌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하고 애들 키우기 좋다. 포항에 가서 노년에도 살기가 좋다. 병원도 좋은 대학병원도 있고 살기도 좋고 물가도 싸고 풍광도 좋고 연구소. 아니 우리 서울 떠나서는 아들 교육 때문에 못 가. 당신 혼자 가려면 가고 말라면 말아. 이건 안 되잖아요. 포항이 좋아, 가자. 교육시키게, 교육은 편안하게 시키는 것부터서 아주 하이 레벨까지 시킬 수 있는.
대구가톨릭대 박진욱 교수의 정원의 이해라는 정원학 개론을 시작으로 십 주간 주민참여형 정원 가꾸기, 정원 식물의 종류와 특성, 정원 연출기법과 계획, 장미 정원의 구성과 관리 등 다양한 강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코로나 십구를 계기로 생활 패턴이 변하고 식물의 긍정적 효과가 부각되면서 시민들의 정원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을 느낀다며 포항시도 일상생활 속 정원 문화를 확산하고 숲길과 물길이 어우러진 살고 싶고 머물고 싶은 도시로 변화시키기 위해 그린웨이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유익한 강의로 시민 여러분의 정원문화
서울에서 그대로 남아가지고 조금 골목길도 예전처럼 있고 그런 부분인데 도시재생 사업하고 연계해 삶의 밸런스를 맞추고 싶다.
말했습니다.
특히 젊은 학생들 사이에서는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저도 대학에 있기 때문에 학생들 취업이라든지 이쪽으로 하면 세대차가 많이 <laughs> 느껴요. 저도 젊다고 생각하지만 어, 학생들이 제일 추구하는 거는 자기 시간, 자기 삶을 상당히 소중히 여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트렌드는 지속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성장해서 성숙으로 갈 때, 그리고